영현이 노래 중에 본인이 생각할 때 가장 어려운 노래는 뭐야?
연이라는 노래가 있어요.
연. 아.
연이 어려운 이유가 다른 게 없어요.
응.
도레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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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가 어려운 거예요. 연은 잡지도 못하 이게 어려운 거예요.
아. 어. 아.
다 이게 어려운 거예요.
어. 아.
잡지도 못하면 그게 어려워서 그래서 가자!
연이야, 연, 연. 야, 이영현의 연.
가자 가자. 아, 가사를 못해요 바보같이. 가요. 지금 어디 있는지 <laughs> 아프지는 않는지 가슴 속에 담아둔 말 전하고는 싶은데 도대체 넌 잡히지도 보이지도 않아. 조금은 더 가까이 다가갈 순 없는지 가슴 깊숙이 차오르는 너를 향한 마음에 그 어떤 말도 알 수 없는 인형된 것 같아. 아쉬운 맘 접어두고 날려보내고 사랑에 익숙한 나조차 목이 메여와 또다시 찾아온 아픔에 힘겨워해도 기대조차도 없는 사랑에 그냥 한번 웃어봐. 아물지 않는 깊은 너의 빈자리 보낼 수 없는 강한 나의 욕심에 지쳐만 가는 너이기에 잡지도 못하면 가슴 아파도 바보 같은 나라서.
와, 야, 야, 야. 야, 야. 와.
아유,
야, 야, 한 번 더, 한 번 더. 야, 야.
아 오빠 진짜 아우 야, 이거 웬만한 콘서트장보다 너무 너무
와, 씨. 와, 미쳤나 보다.
고마워요. 세상에 웬일이야, 웬일이야.
내, 내 동생.
어? 우리 오빠, 우리 오빠, 우리 동생.
제, 제 누나, 제, 제 스승, 스승님.
와. 아, 오빠, 이런 반응들 때문에
예술이로다. 어.
이야, 이게.
야, 죽인다, 진짜. 대박이다, 대박이다. 아, 이게 듣는 사람이 내 마이크하고 라이브가 있잖아.
부끄러워요. 네.
그 라이브랑 우리는 듣는 게 또 달라.
그죠?
아, 진짜 생목으로 이 여기서 듣는. 어, 아니, 근데 어우, 예술이다.
감사한 마음으로 불렀어요. 네.
이별 노래 하면 사실 빅마마, 이영현 무대 하는 거 보면 저 여자는 무슨 사연이 있길래 절절하잖아.
네.
어, 그만할게. 어.
<laughs>
그게 제일 슬프잖아. 근데 음, 음.
저는 자랑은 아닌데 다 차였어요.
그게 이제 노래할 때 그, 그 감정이 나오는 거야.
음, 네.
어. 직접적인 스토리가 노래가 된 경우도 있어?
제가 만든 노래는 다 주인공들이 있어요.
어. 다 주인공이 있구나.
네, 있어요.
어, 어, 어.
체념은 뭐 많이 아시는 것처럼 스무 살, 스물한 살 때 이제 만났던 남자친구 얘기였고.
음, 음. 어.
저는 그 체념 주인공분과 지금 우리 남편 형님분과 삼자대면 한 적이 있다고요.
어. 네. 나는 아예 갑자기 핸드폰을 바꾸세요.
삼자대면을 했다고. 어. 어.
근데 저희 이제 남편이 매니저거든요. 그러니까 웬만한 여행을 가거나 뭐 먹으러 가면 다 미리 서치는 기본이에요.
그렇겠네,
네.
어.
그렇겠네. 어, 어, 어,
그런 것도 제가 좋아라 하고 당연히 핸드폰 바꾸러 가자라고 했으니까 알아봤구나.
어. 어.
그래서 아무 의심 없이 따라갔어요.
음.
근데 그 신도림역에 테크노마트 큰 거 하나 있잖아요.
어, 어.
네.
갔는데 거기에 그 수많은 핸드폰 가게, 그렇죠, 많죠.
어마어마하지. 어, 어.
쭉 직진을 해서 한 가게 앞에 그냥 섰어요.
어.
근데 알아봤으니까 그냥 다 제끼고 간 거란 말이에요.
그렇겠지. 그, 거, 거기 가기로 하고 간 거 아니야.
그래.
어.
근데 거기에 그 사람이 딱 서 있으니까, 거기에 그 사람이 딱 서 있으니까 나는 어떡하겠어요. 헉! 딱 이랬어. 헉!
당, 그렇지. 놀라지.
음, 진짜 딱 외마디 소리밖에 안 나왔어요. 근데 걔도 놀라서 <laughs> 이러는 거야, 서로. 그러고 나서 이제 저는 이제 저희 남편을 봤지.
어.
왜 그러냐? 이런 표정이야, 말은 안. 이래.
응.
잠깐만 기다려 하고 이제 제가 그 친구를 잡고 나와서 너 뭐야? 했더니 자기 여기 사장이래요. <laughs> 아무렇지도 않게 핸드폰 약정 체결 그 계약하고 둘이 그러고 있더라고.
어.
나는 뒤에서 진짜 너무 어이가 없어서 이렇게 보고 있고.
진짜 큰 그림. 야, 근데.
나는 아직도 이해가 안 가요.
이게 너무 우연인데?
여기 왜 왔어? 그러니까 여기 사장님이 제일 앞에 나와 있잖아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개코나 다 나와 있었어.
아.
심지어 나를 막 붙잡았단 말이에요. 나는 얼굴이 알려지지 않은 가수라서 다 모르고.
우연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야, 그럼?
저는 분명히, 분명히.
그 남편이 알고 데려갔다?
네.
왜?
아, 내가 이상한 쓴웃음을 본 것 같거든, 뒤돌면서.
아이씨, 기분 탓이지. 아이씨, 기분 탓이지.
<laughs> 아니, 그러니까, 아, 나 그때도 조금 안 믿겨졌는데요.
야.
지금도 안 믿겨져요.
아, 그래? 오, 되게 황당한 해프닝이네.
어.
어. 아, 근데.